지금부터 이천십오년 유월 십구일 작은마을교회 새벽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육십칠 장 영광의 왕께 다 경배하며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영광의 왕께 다 경배하며 그 크신 사랑 늘 찬송하라. 예부터 영원히 참 방패시니 그 영광의 주를 다 찬송하라. 능력과 은혜 다 찬송하라. 그 옷은 햇빛 그 집은 궁창 그 노래 소리로 주노하시고 폭풍의 날개로 달려가신다. 저 아름답고 놀라운 일이 가득한 이 땅 다 주의 조화 그 힘찬 명령에 더 잡히나니 저 푸른 바다는 곧 자라니라. 질그릇같이 연약한 인생 주 의지하여 늘 강건하리. 온 백성 지으신 만왕이시니 그 자비 영원히 변함없어라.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으로 하루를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잠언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왕의 진노는 사자의 부르짖음 같으니 그를 노하게 하는 것은 자기의 생명을 해하는 것이니라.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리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많은 사람이 자, 각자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하나니 충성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랴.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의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심판자리에 앉은 왕은 그의 눈으로 모든 악을 흩어지게 하느니라. 내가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할 자가 누구냐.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와 한결같지 않은 되는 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비록 아이라도 자기의 동작으로 자기 품행이 청결한 여부와 정직한 여부를 나타내느니라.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여호와께서 지으신 것이니라. 너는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내가 빈궁하게 될까 두려우니라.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이 족하리라. 물건을 사는 자가 좋지 못하다 좋지 못하다 하다가 돌아간 후에는 자랑하느니라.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그러나 요약을 해보면 미련한 자가 되지 말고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마음, 그 마음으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자, 그렇다면 미련한 자 누구입니까? 바로 술에 취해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왕을 진노케 하는 사람입니다. 다툼을 일으키는 자이고 게으른 자입니다. 오늘 말씀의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여기에 하나라도 속하는 게 있습니까? 물론 있겠지요. 어쩌면 네 가지 다 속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이지만 술을 즐기는 사람이 많습니다. 사업상, 일 때문에 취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생각으로, 아니 취하지만 않으면 된다는 생각으로 많은 사람들이 술을 마십니다. 그렇지만 흔히 하는 말이지만 우리나라의 술 문화는 그리 좋은 문화가 아닙니다. 몇 해 전까지만 해도 대학 신입생 오티 때 술로 인한 사고가 끊이질 않았지요. 뉴스에 보도되지는 않지만 술로 인해 많은 사고들이 일어나고 있는 현실입니다. 특히 음주운전으로 인한 사고는 아무리 많이 떠들어도 고쳐지지 않은 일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사전에 일어날 일들, 사고들을 미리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술을 자제해야 합니다. 적당히 잘 마시면 되지만 그것이 그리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힘으로 술을 제어하기란 여간 힘든 일이 아닙니다.
왕을 진노케 하는 것은 하나님을 화나게 하는 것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왜 화를 내실 수밖에 없을까요? 바로 우리가, 사람들이 주님의 말씀에 따라 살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습니다. 그 끊어진 관계를 회복시키시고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목숨을 우리를 위해 내놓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멀리하며 살아가면 하나님께서는 화를 내실 수밖에 없지요. 물론 긍휼한 마음으로 중보기도도 매일 해주시지만 사단의 속임수, 유혹에 넘어가는 영혼들을 보시면 진노하시지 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다툼을 일으키는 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툼을 멀리하라고 하셨습니다. 어느 책에 보니 다툼을 멀리했던 가장 좋은 예로 바로 이삭을 들고 있는데요. 이삭은 우물을 팠습니다. 그렇지만 그랄의 목자들이 와서 그 우물을 빼앗아 갔습니다. 그래서 다른 곳으로 가서 다시 우물을 팠습니다. 그랬더니 아비멜렉의 목자들이 와서 그 우물을 또 빼앗아 갔습니다. 이삭은 그렇게 힘들게 판 우물들을 빼앗, 빼앗겼지만 그 빼앗길 때마다 그들과 싸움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다른 곳으로 가서 파고 또 팠지요. 잃고 손해보았지만, 잃어버리고 손해보았지만 그는 그것에 대해서 이런 방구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꾹 참고 견뎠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내가 힘들더라도 싸움을 최대한 가급적 피해야 합니다. 그 싸움으로 인해서 나의 믿음이 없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의 믿음을 지키지 못하게 만드는 순간, 순간만 아니라면 우리는 그렇게 참고 견뎌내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부인하게 하는 일이 아니라면 우리는 참고 견뎌내어야 합니다. 그러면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답을 해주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참고 견디는 것이 잘 안 되지요. 특히나 요즘처럼 스트레스로 인해서 마음이 많이 피폐해져 있는 때 누군가가 조금만이라도 건드리면 폭발하는 것이 현대인들입니다. 보복운전, 주차 시비, 막무가내로 사람을 죽이는 일, 다치게 하는 일, 그런 일들이 참지 못해서 자기 자신의 분을 다스리지 못해서 자기 자신의, 자기 자신만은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 일어나는 일들일 경우가 많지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더 참고 견디어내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라고, 참고 견디라고, 싸움을 하지 말라고, 다툼을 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저 또한 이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야 함을 언제나 느끼지만 그렇게 사는 것이 참 힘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게으른 자인데요. 게으른 자는 추수 때 수확을 하지 못하고 그리고 구걸도 못한다고 오늘 말씀에 나와 있었습니다. 게으름은 육신적인 게으름도 있겠지만 영적인 게으름 또한 있습니다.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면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들 중에서 기름을 미처 준비하지 못했던 어리석은 다섯 신부들처럼 결혼식에 참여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매달리고 애원해도 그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수가 없지요. 우리는 성실한 자, 신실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항상 준비하고 깨어있는 자, 그 게으르지 않은 자, 성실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지혜로운 자의 모습이지요. 오늘 말씀 칠 절 함께 봅니다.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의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우리는 온전하게 행하는 의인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다른 구절들에서 우리에게 지혜로운 사람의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많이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온전히 행하는 자, 그리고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다는 것을 마음속으로 깨닫고 있는 자, 그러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는 실수할 일이 없을 것입니다. 십이 절에 이렇게 나와 있었지 않습니까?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여호와께서 지으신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아십니다. 사람들은 우리를 세세하게 다 알지, 알지 못할지라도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도 지혜로운 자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악한 일은 이제는 더 이상 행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온전한 사람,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들만 할 수 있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많은 고난 가운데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조급함 가운데 있습니다. 내가 하는 일이 잘못되면 어떡하나? 내가 음, 벌어들인 수입이 너무나도 작은데 이것을 어떡하나 하며 우리가 우리, 우리의 삶의 삶 때문에 너무나도 많은 조급함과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가는 시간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만을 믿으며 주님을 믿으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 이 모든 두려움과 어려움, 고난이 다 우리에게는 무용지물임을 우리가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용기와 힘과 지혜로서 이 세상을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것들에 눈을 돌려서 우리는 언제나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로 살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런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고 언제나 주님의 자녀, 주님께서 원하시는 자로 다시금 태어날 수 있도록 언제나 거룩하게 성화될 수 있도록 하루하루 언제나 변화되며 믿음이 더욱더 성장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에도 해외에서 오지에서 어, 많은 이들에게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많은 선교사님들이 계십니다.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그들의 말씀 전함으로 그, 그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구원의 길로 나아올 수 있도록, 그리고 그렇게 하여서 이 땅, 이 세계 온, 어, 땅 끝까지 주님의 말씀이 전파되어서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이 하루속히 빨리 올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저희가 기댈 곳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